우리 월드컵 레전드 분들과 함께 할 건데 식상하면 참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말 월드컵, 말드컵입니다. 우리 위원님 주제를 좀 말씀해 주시죠.
아, 말드컵. 오늘 나오신 레전드 분들의 모든 인생사가 밝혀집니다. 근데 뭐 인생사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흑역사 아닙니까? <laughs> 예, 이 레전드 분들은 이미 흑역사를 다 만들었던 분들이에요.
네.
예, 그래서 그분들의 흑역사를 저희가 낱낱이 까발려 드리겠습니다.
근데 실제로도 레드카드를 보시면 아직도 막 화나시고 이거 진짜 피파 referee
진짜 레드카드 이거?
<laughs> 제가 느끼기로는 이 하석주 감독님이 그 한동안은 그 멕시코전 백태클 뭐 이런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한 몇 회 전부터 보니까 살살 그때에 관한 인터뷰가 조금씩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이 풀리셨구나. 아, 이제는 얘기를 하시는구나.
내려놓으신
다 내려놓으신 것 같은 진짜. 예, 그런 걸 제가 좀 느꼈어요.
네, 정말 저 참선의 길로 들어선 그런 과정을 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laughs>
그 선수들이 경기 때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아주대 선수들이 경기 때 누가 뭐 백태클해서 퇴장당하거나 그런 경우 있으신가요?
괜찮으시겠어요? 너무 자극하시는 것 같은데.
질문하지 않을까요?
아니,
<laughs> 아니, 그냥 궁금해서 제가 선수들이 그럴 때 있어요.
우리 그 제일 가슴 아픈 게 뭐냐면은 선수들이 퇴장당해서 나갔을 때 저걸 한 대 음악 하는데 내 생각 나가지고 나 태어나서 평생 축구하면서 첫 퇴장이 그 하나밖에 없어 나는.
네.
98년도. 막 하다가도 걔네들이 속으로 그럴 거 아니야. 아, 지는 98년도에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말을 못 하는 거야. 이 태클이나 이런 거야. 그래서 지도자로서 굉장히 그 약점이 내가 하나 있는 거지.
오늘 흑역사의 첫 번째 주인공은 왼발의 달인 하석주 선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증거 <clears throat> 화면 생생하게 저희가 준비해 왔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말씀 나누시죠.
하 감독님하고 저 김병지 위원은 기억나시죠, 여기? 아, 이게 이제 정말 대단한 골이었죠. 우리나라 축구 역사에 월드컵 경기에서 본선 경기에서 선제골을 터뜨린 거는 이때가 최초였습니다.
아, 그리고 이때 이 골 들어가면서 야, 이거 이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뒤에서 기뻐하던 이 김병지 골키퍼 모습도 이때 아마 화면에 비치거든요.
저도 이거 TV 제 대학 때 저도 이거 응원하면서 보다가 정말 막 박수치고 그랬죠. 대학교 때.
오, 그런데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자, 골 넣고 나서 3분 이후? 네, 여기서 뭐 경고나 주의도 없이 바로 빨간 카드가 나왔어요. 자, 하석주 선수의 저 망연자실한 표정. 이래도 되는 겁니까? 자, 저때 무슨 얘기를 나누셨죠? 뭔가 말이 통하시는 것 같은 지금.
Why?
<laughs> Why?
Why 레드카드.
저때 당시에
예.
근데 예.
백태클을 강하게 처벌한다고 그랬었죠.
근데 지금 다시 보시면 어떠세요? 이거 퇴장 맞아요? 아니면은
나는 지금 이게 처음 보는 거야, 지금.
아, 그러세요?
진짜.
아, 그러세요?
거의 다 이제 화면을 안 보고
아, 그 이후에 네.
아니, 이 영상을 지금 다시 처음 보셨다고 하는데
나는 그 98년대 퇴장당한 뒤로 이 자체를 안 봤지, 지금. 나 오늘 이게 처음 보는 거죠.
네.
굉장히 죄송스러운데요.
아, 그 전에 한번 본 게 있어요. 애국가 나올 때 한번. 애국가 나올 때, 아니, IMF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우리가 잘 될 때고 퇴장 당할 때 이거는 또 우리가 절망스러운 이런 걸 애국가에 나오더라고요.
IMF.
나 그때 한 번 보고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세 번째 보는 거네, 이게. 아니, 웃을 일이 아니야, 이거는.
아니, 당황스러워서.
지금 난 가슴이 아파 죽겠는데.
아니, 공감합니다. 당황스러워서. 얼마나.